미모의 비춘 언니는 언제 오세요? 저 미모라는 말을 붙인 적이 없는데.
여기 있습니다.
아, <laughs> 진짜?
저 뭐야?
미쳤어.
아이.
<laughs> 아, 빨려 들어간다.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성의 없어 보이거든?
어.
근데 <laughs> 보면 볼수록 뭐라 해야 되지? 빠져들어.
어, 맞아.
<laughs> 어.
<laughs> 혼란하다, 혼란해. 제가 분홍색이고 언니가 노란색이에요. 아, 당근 가져가다.
오, 맞아.
당근 가져가다.
맞아, 맞아. 당근, 당근. 아, 네가 갖고 와.
어,
됐다.
어, 됐다, 됐다, 됐다. 아, 잠깐만. 이게 왜. 됐다.
뛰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알아, 알아, 알아. 이거 잡고.
그치, 그치. 대박, 대박. 뛰면 안 된다. 아, 안 돼, 뛰면 안 돼, 뛰면 안 돼.
아, 이번에 됐는데. 뭐지? 내가 분홍색. 아니, <laughs> 잠깐만요.
네가 가져오게?
아, 아, 뛰면 안 되는구나.
아니, 저기서 뛰면은 벽을 치면은 절로 날아가잖아.
어, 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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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잡아!
꼈어요.
잡아!
어, 잡았어.
됐다, 됐다.
아,
뛰면 안 돼.
근데 이게, 아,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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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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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그치.
당근 가져갔다.
응.
어, 좋았어. 어, 예.
<laughs> 당근은 어디다?
뭐 하는 게임이냐면요. 그냥 저 그 히오스로 들어가는 게, 들어가는 게 목적이고, 당근을 가져가면 이제 보너스예요.
당근 뺐지? 응.
어, 보너스 또 못,
이, 이거 조심해야 돼. <laughs> 이, 여기네? 당근 어딨지?
나 잡아줘. 나 잡아줘. <laughs>
아, 진짜 손 많이 가네. 기다려봐.
아니, 이렇게 컨트롤 잘해.
됐다!
아, 잠깐만.
<laughs> 됐다.
빨리 되라고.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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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조심해.
나, 알았어.
아, 진짜 도움이 안 돼.
이거 여기서, 여기서 뛰어.
뛰어가지고 당근.
아, 들어갔다.
아이씨, 어떡하지? 아이, 아이, 그래. <laughs>
어, 무겁다. 나, 나만 루너를 쓰는 게 아니야.
요거 다시 해볼까? 요거 당근?
우리 가족은 다 쓴다고, 룬루너.
<laughs>
어, 내가 밀었어, 내가 밀, 아, 잠깐만. 잠깐만. 언니, 안녕.
너는 날 죽일 생각밖에 없지. 일로 와.
와봐, 와봐, 와봐.
이제, 이제, 아, 저, 저 발 너무 무서운데?
딱 대. 딱 대. 슈퍼문화님 어서오세요. 딱 대.
싸늘하다.
오!
<laughs> 씨.
이걸 보니까 언니 오른쪽으로 가다가 발로 차면 차면 어, 야 씨.
응. 응. 당근, 당근.
그니까 <laughs>
사실 죽이려 했어. 근데 어쩌다 보니까.
한번 해봐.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방향키를 하다가 뛰잖아? 그러면 왼쪽으로 가거든?
응.
그러니까 왼쪽으로 방향키를 하고서 하다가 뛰어.
아, 왼쪽으로 방향키를 하고 뛰라고?
어, 이렇게 지금 뛰어.
아닐 것 같은데?
맞아. 아니 아니 아니. 그 봤지 방금.
어, 나 올라오고 있어. 아니다. 갈게. 뒤지기 싫으면 놔. 뒤지기 싫으면 놔.
아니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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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줄게.
꺼져.
어 이러 맞아. 이거 봐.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거 봐. 같이 이러
같이 아니야. <laughs> 아니, 잠깐, 일단 놔.
<laughs> 이거 쓰-
일단 놔. 일단 머리부터 놓으라고. <laughs> 아, 나 진짜. 야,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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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나 해볼게.
이게 저쪽으로, 저쪽 방향으로 머리가 가면 돼. <laughs>
음, 그냥 가. 다음 레벨.
너 딴 게임도 이렇게 하냐?
끼지 마세요.
아, 이게 컨트롤이 했어.
잡아봐.
내려가.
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게, 이게 맞다. 이게 맞다.
우와!
어, 이게 맞다.
대박. <laughs> 됐다, 됐다.
어, 됐다.
갖고 와.
가자.
가봐.
아니야, 날 잡아줘.
아니야, 기다려봐. 내가 내 발차기로 보내줄게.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날 잡아줘, 그냥. 야!
내가 보내줄게. 아, <laughs> 저 안으로 들어가. 어, 됐어, 됐어, 됐어. 빨리 꺼지라고, 절로.
아니, 날 잡아줘.
왜?
아, 거기 있어봐. 엎드려 있어봐. 넘어가게.
그래, 가봐. 아, 나 진짜. 내가 뒤졌잖아.
아니, 또 할 수 있어. 잠깐만, 잠깐만. 내가 이걸 빼고, 어, 당근을 놓고.
당근을 놔봐. 어, 당근을 놓고.
<laughs> 여기까지 올라와봐. 돌아봐, 돌아봐.
같이 죽는 거지, 뭐. <laughs> 같이 죽는 거지, 뭐. 아, 당근 또 해야 돼.
아,
기다려봐. 나 이제 알았어.
어, 나도.
우리가 이게 그 대가리를
잡아. 어, 내가 잡았어. 언닌 놔. 언닌 놔.
나 놨어. 이게 이러면 안 돼.
아니야. 어, 어.
나 놨어.
A few moments later.
진짜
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laughs> 그러고 있어.
벌 서고 있잖아.
기... <laughs> 떨리는 거 뭐야?
빨리 와.
아, 떨고 있어.
<laughs> 빨리 와. 음.
내 다리를 잡아봐.
다리? 아니야, 머리를 잡아야지, 머리.
아, 그래, 머리를 잡아.
누워봐. 잡았다.
잡은 거야?
아니, 잠깐만.
아니야, 안 잡았어.
이게 됐다. <laughs>
<laughs> 자, 입냄새 나거든.
너 양치 안 했어? 아닙니다. 숨 쉬지 마.
가봐.
나 꽉 잡고 있어. 아, 이거 아닌 것 같기도? 잠깐만, 내가 점프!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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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만, 잠깐만. 나 감 잡았어. 저, 저쪽 왼쪽으로 조금만 가.
잠깐, 또, 너무 부담스러운데?
이게 점프로 해야 돼, 점프.
아!
당근을 포기할까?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둘 다 되는 게 어렵네.
야, 우리 마음가짐을 다르게 하자.
어?
이게, 이게 막판이야.
어.
이거 안 되면은,
그래.
안 되면은 이제 끝이야.
딴 거 하는 거야.
정신 못 차렸는데, 너. <laughs> 아니야, 너 머리, 머리 조심하라고, 제발. 머리 조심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대박. 오케이.
할 수 있어.
또 집중 중이야.
오, 좋았어, 좋았어.
니야!
공중 고개를 하네.
니야. 오케이. 이것도 할 수 있어. 아까 그것처럼 하면 돼. 아까보다 안 어려워. 안 어려워.
아!
<laughs> 안 어려워, 안 어려워.
<laughs>
발목 정도는 잃어도 돼.
어, 맞아.
<laughs> 이건 너무 무서운 게임이야.
아니, 이게, 어, 됐다. 오케이. 어, 좋았어.
그렇지!
그렇지, 이거야. 아이고, 아이고.
야, 우리 잠깐 쉬자.
어, 그래.
<laughs> 잠깐 쉬자.
좀 쉬었다 하자.